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습니다만 대한민국 영화계 이미 구십팔 퍼센트 이상이 급진적인 좌파 영화인들에 의해 완전히 장악됐지요. 이미 대한민국의 영화계는 주사파, 종북 성향의 급진 좌파들에 의해 장악된 영화계뿐이겠습니까? 공연계, 방송가, 또한 가요계 등 대한민국 문화, 이 문화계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좌파들이 완전하게 장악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래서 제가 그 전부터 이명박 대통령 시절 또 박근혜 대통령 시절 계속해서 이 좌파들의 문화를 잡지 못하면 우파는 깨질 수밖에 없다라고 강조한 제가 또 그런 경험도 있습니다. 어찌되었든 지금 현재 영화 서울의 봄은 내년 총선 노린 좌파들의 문화전쟁 시작 개시, 우파가 충격적으로 당했던 과거라는 소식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 조우석 칼럼, 또 등장한 주사파 영화 서울의 봄, 족보를 알면 왜 더 끔찍한가? 사 년 전 총선 때 박정희 죽이는 남산의 부장들 개봉, 이젠 다시 전두환 작살내려는 영화 서울의 봄 등장. 한국 영화는 국가적 재앙, 윤석열 정부는 왜 방치하는가? 이미 몇 차례나 말했습니다. 천만 명 내에 관객이 들었던 한국 영화의 상당수는 대선이나 총선이 치러지는 시즌에 맞춰서 개봉된다고 몇 차례나 말했습니다. 젊은이들의 수백만 표를 끌어가기 위한 장난의 일환입니다. 이 모든 게 오래전부터 영화판이 주사파 운동권들의 청부 하청업으로, 하청업 장르로 변질된 탓에 벌어지는 사태이지 무, 다른 무엇이겠습니까? 어쨌거나 저들은 작품 자체를 대선용이나 총선용 기획 상품으로 만듭니다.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광주 오일팔을 다룬 최악의 영화 화려한 휴가, 관객수 육백팔십오만 명. 화려한 휴가는 대선을 앞둔 이천칠 년 후, 중반에 개봉했습니다. 그리고도 이명박 대통령이 승리했다는 게 참 기적입니다. 이후 광주 오일팔을 다룬 또 다른 최악의 영화로 택시 운전사, 관객수 천이백십팔만 명.
택시 운전사 개봉도 이천십칠 년 여름이었습니다. 개봉 타이밍 역시 본래 대선용 상품이었지만 당시 좌파는 느긋했습니다. 저들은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이미 성공했고 대선에서도 승리한 뒤이니 남은 건 오일팔 찬양과 함께 대한민국 현대사를 왜곡, 저주하면서 그걸로 돈다발이나 세며 손을 털었습니다. 노골적으로 노무현 옹호 영화로 영화배우 이병헌이 주인공으로 등장했던 광해, 왕이 된 남자, 관객수 천이백만 명의 경우도 이천십이 년 대선을 딱 삼 개월을 앞두고 그해 구월에 개봉했습니다. 척 보면 딱입니다. 그건 노무현 향수를 자극해 문재인의 표를 몰아주기 위한 용도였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당선되면서 저들의 꿈이 잠시 무산됐지만 다시 젊은이들에게 노무현 신화를 띄워주는 승부수를 띄웠습니다. <clears throat> 그게 이천십삼 년 말에 선보였던 영화 변호인, 관객수 천백삼십팔만 명, 변호인으로 좌파 전문 배우 송강호가 나옵니다. 오해 마십시오. 한국 영화는 좌파의 가치를 은근슬쩍 심어주는 그런 종류의 것이 아닙니다. 대놓고 이래도 대한민국이 반칙, 특권이 판치는, 판치던 더러운, 더러운 나라였다고 믿지 않을래? 이렇게 주입시키려고 작정하고 덤빕니다. 이런 판에 내년 사월 총선을 앞두고 쟤들이 뭘 또 할까 싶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이번에는 황정민, 정우성, 이성민 등 낯익은 트리오가 등장하는 영화 서울의 봄. 지금 내년 총선을 위해 문화작전 개시했으며 몸을 풀고 있습니다. 벌써 박스 오피스 일 위를 했네 뭐네 하면서 한바탕 난리입니다. 안 봐도 뻔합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십이 십이 당시 등장했던 전두환 전 대통령을 다시 죽이자는 영화입니다. 전두환이 전두광이란 이름으로 등장하며 배우 황정민이 그 역할을 합니다. 정우성이 그걸 막으려는 수도 경비사령관 이태신의 역할을 맡고 이성민은 육군 참모총장 정상호로 등장합니다. 실전 인물의 실명을 살짝 비틀어 등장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 그건 오래전부터 우리가 알고 있었습니다. 꼭 사 년 전 총선을 코앞에 두고 개봉했던 영화 남산의 부장들, 관객수 사백칠십오만 명, 남산의 영화들이 그러했습니다. 그건 박정희 대통령을 시해했던 김재규를 영웅으로 또 봤던 끔찍한 작품이었습니다. 배우 이병헌은 중앙정보부장 김재규 역할을 하지만 이름을 바꿔서 김규평으로 나옵니다. 또 다른 중정부장 김형욱은 박용각으로, 그리고 경호실장 차지철은 곽상천으로 줄줄이 등장합니다. 영화판의 저 좌빨 인간들 정말 지치지도 않습니다. 오로지 운동권 마인드로 똘똘 뭉쳐서 대한민국에 먹칠을 하려고 저렇게 몸부림을 치고 있는 것입니다. 지난해 그런 대표적인 영화가 바로 배우 이정재의 첫 연출작 헌트, 관객수 사백삼십오만 명이었습니다. 그 영화는 대담하게도 간첩 잡는 국가기관인 안기부 내에 숨어든 간첩 박평호, 배우 이정재가 그곳의 실력자인 안기부 차장이라는 설정을 했습니다. 그가 또 다른 안기부 차장 김정도, 배우 정우성과 경쟁을 벌이는데 정말 미쳤습니다. 이정재와 정우성은 천구백팔십 년대 대통령 전두환 암살이란 공동 목표를 향해 뜁니다. 어, 어떻게 이런 미친 스토리가 가능할까요? 시대 배경은 천구백팔십 년대 초 광주 오일팔이 배경으로 나오고 그 이후 집권한 권력은 정의롭지 못한 세력으로 낙인 찍는 걸 전제로 이 영화는 시작합니다. 요지부동 저들의 목표는 하나입니다. 전두환은 응징과 저주의 대상이라는 게 알파요 오메가입니다. 여기에 당연히 문재인 코드도 들어갑니다. 간첩 박평호 역의 이정재는 전두환 제거 뒤 남북 평화협정 체결을 향해 맹렬하게 뛰며, 그러면 관객은 그를 향해 응원을 보낸다는, <clears throat> 응원을 보낸다는 식, <clears throat> 식의 설정입니다. <clears throat> 말이나 됩니까? 대한민국 대통령 암살을 위해 뛰는 정의로운 북한 간첩이란 설정은 한국 영화판이 볼장을 다 봤음을 새삼 보여줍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어떠십니까? 평소 제가 다 뭐지 싶었던 영화판의 구조가 눈에 들어오실 것으로 믿습니다. 유독 광주 오일팔을 띄우고 전두환을 악마로 만들고 있는 영화가 수두룩하지만 어쨌거나 저들의 목표란 주사파 운동권의 정치 하청업입니다.
맞습니다. 한국 영화는 욕설과 폭력이 난무하고 사기치고 사기를 당하며 괜히 어깨를 건드려대는 조폭 영화 같은 값싼 작품이 절반을 차지합니다. 나머지 절반 이상이 저런 운동권 영화들입니다. 그럼에도 아직 뭘 모르는 사람들은 영화 산업이라는 게 본래 그렇게 반항이자 일탈의 영역이다 라고 관대한 척 합니다. 터무니없습니다. 나라를 들어먹자는 거대한 음모. 그 산업인 영화가 당신들 눈에는 아직도 멀쩡해 보입니까? 화려한 휴가, 택시 운전사, 광해, 왕이 된 남자, 변호인, 남산의 부장들, 헌트, 서울의 봄. 이건 끔찍한 악마의 리스트, 리스트, 악마의 리스트나 다름이 없습니다. 훗날 대한민국이 몰락했다면 원인은 바로 국가적 재앙인 영화 때문이 아닐까요? 오늘 또 한번 지적합니다. 이런 것에 맞서는 담대한 문화 전쟁의 선포 없이 윤석열 정부 성공을 보장 못합니다. 영화 등 문화계의 반대한민국 질주는 멈춰야 합니다. 지원하되 간섭하지 않겠다라는 잘못된 원칙부터 버려야 합니다. 그런데 새 문체부 장관 유인촌은 요즘 뭐라고 있는 걸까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멸공.